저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부 20학번 24살 김현우입니다. 제가 캠핑을 한 번도 안 가봤고 캠핑이 어떨지 궁금하기도 했고 또 새로운 사람 만나는 걸 좋아해서 신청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제가 카산드라입니다. 그냥 카스로 불러도 돼도. 저는 프랑스에서 왔어요.
지난 8월부터 교환학생으로 공부하고 있고 중어중문학과에 다니고 있어요.
그리고 그 캠핑을 너무 즐겁게 생각해서 참여하고 싶습니다.
안녕하세요. 문예창작학과 이사학번의 김수연입니다. 캠핑에서 가장 얻어가고 싶은 거는 이제 사람들, 다른 학과 사람들이랑 친해지고 그분들과 이제 얘기를 많이 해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AI학과 이사학번 신입생으로 재학 중인 최수현입니다. 낯선 사람이지만 여러 사람을 만나는 것도 재밌을 것 같고 1박 2일 동안 캠핑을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시험을 끝난 저에게 보상을 주는 것 같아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
봄이들의 봄에 봄이가 되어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여러분은 시험이 끝난 주말, 1박 2일 동안 처음 만난 사람들과 함께 생애 첫 캠핑을 떠나게 됩니다. 평화로운 캠핑장 속 사실 하나의 비밀 미션이 숨겨져 있는데요. 봄이 여러분이 뽑은 고민 키워드의 주인을 추측하여 마니또 미션을 수행해 주시면 됩니다. 즉, 고민 키워드를 갖고 있는 사람이 여러분의 고민 마니띠가 되는 거죠.
누구부터? <laughs>
들어온 순서대로 할까요?
네.
네.
저는 김현우라고 하고요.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부 24살 4학년입니다.
저는 카스라고 합니다. 저 25살이고 제 전공은 중국어예요.
카스님은 느낌이 디즈니에서 나올 수 있는 디즈니 공주님 같은 분위기여가지고
빨간색 머리가 너무 자연스러워가지고 이렇게 빨간 머리가 잘 어울리는 사람을 처음 봤거든요.
딱 봤을 때 일단 외국인 분이시니까 한국어 어떡하지라는 <laughs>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은데, 저는 지금 이름은 김수연이고 문예창작학과 재학하고 있고요. 21살이고 1학년입니다.
되게 친근하고 진짜 언니 같은 느낌?
대화를 이끌어 나가셔서 사실 어린 줄 몰랐는데 그런 어른스러운 면모를 느꼈습니다.
저는 최수연이고요. 20살 이사학번 AI학과 재학생입니다.
근데 오늘 이제 캠핑 온 거잖아요.
신기해. 네.
응.
다들 캠핑 해보셨어요?
저 한 번도 안 해봤어요.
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.
저도요.
저는 한 번 했던 것 같은데 정확하게 언젠지도 기억이 잘 안 나요.
완전 어렸을 때 하신 거예요?
네, 고등학교 아니면 중학교였는데 그래도 몇 년 된 것 같아요.
가족끼리?
아, 네.
아, 재밌었겠다.
응.
텐트는 수연님께.
네?
아, 이리 와주로.
아, 근데 저는 텐트를 치지 않았어서.
아.
<laughs>
딱 봤을 때 이런 말 해도 되나? 정말 이과 같은 분일 것 같다라는 <laughs> 생각을 조금 했거든요. 공대라고 생각은 못했는데
20살이라서 그런지 뭔가 통통 튀는 그런 게 느껴져가지고 되게 귀엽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.
저 MBTI 어떻게 알아?
MBTI. MBTI 제가 원래 ENFP였는데 약간 사회의 풍파를 맞아서 <laughs> 최근에 바뀌었어요. ESTP로.
오,
아,
네.
응, 오,
네.
오, 많이 바뀌셨는데.
많이 바뀌었죠?
저도 ESTP예요.
진짜요?
오,
네.
오, 와.
오, 반가워요. <laughs>
저 ENFP.
우와,
네, 그대로.
ENFP.
오.
과거와 현재.
그러네요.
네.
<laughs> 반가워요.
INFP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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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예요.
유일하게
네.
유일한 I.
I.
I시네요?
오.
네. <laughs> 괜찮으시겠어요?
아, 아마도요?
<laughs>
<laughs>
무슨 얘기를. 너무 어색했어요.
저희 그래도 같은 대학생이니까 말 한번 놓을까요?
괜찮으시겠어요?
<laughs> 아, 좋아.
<laughs>
너무 좋아.
그럼 언니하고
나중에 가서는 저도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를 또 모르고 그냥 계속 막 아무 말이나 남발했던 것 같아요. 야라고 막 불러도 돼.
또 현우 언니, 카스 언니.
음.
언니, 언니, 언니.
<laughs>
약간 캠핑 로망 같은 거 있어?
다 같이 모여서 얘기하고 저녁에 약간 뭐 불판 같은 거 구워 먹고 뭐 그런 생각 하지 않을까 다들 <laughs> 그런 거 생각하고 온 것 같아.
음, 음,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
네, 저도요. 그냥 얘기를 나누어서 맛있는 것을 먹어요.
맛있는 거.
네.
<laughs> 맞아, 맞아.
언니는?
나도 불판에 고기 구워 먹는 거랑 또 약간 밤 새벽 때 그 마시멜로 구워 먹는
음.
아, 맞아.
거. 완전 로망.
근데 다들 요리 잘해.
<laughs> 요리?
<laughs> 나 진짜 요리 못하거든.
네, 저도요.
그래? 어머, 나 요리 좀 해.
오, 그럼 언니야 믿고 따라가면 돼.
언니만 믿어야겠다.
아, 먹고 싶은 거 다 말해. 다 해줄 수 있어.
<laughs> 저분 아무리 봐도 신입생이 아니다.
<laughs>
진짜 언니 바이브.
저분은 절대 이사학번이 아닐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좀 했었고요.
이랬는데 막 지옥에서 올라온 땡땡땡 나올 수도 있어. <laughs> 너무 믿진 말고.
봄이들, 봄에 온 걸 환영해요. 이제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눌 공간을 만들 시간이에요. 내 봄이의 힘을 합쳐 텐트를 치세요.
텐트?
<laughs> 쳐본 사람이 없지만,
<laughs> 텐트.
아무도 없는데.
네. Oh my god.
뭔가
텐트 처음 쳐보는데?
음.
큰일 났다. 원터치 텐트라도 쳐본 적 있어, 다들?
원터치 모기장은 쳐본 적이 있는데
음.
<laughs> 원터치 모기장도 있었어?
어릴 때. 똑같지 않을까?
근데 지금 있는 게 원터치일까?
아니면 문제가 커지지 않을까? <laughs>
아니면 난 진짜 몰라. <laughs> 해봅시다.
봅시다. 설명서는 여기요.
안 보기? 안 보고 해보기?
네.
그래.
있어요.
<laughs>
예.
텐트인가?
두 개인 건가? 아니.
어?
<laughs> 와, 나 정말 모르겠어.
어머.
한국인을 포기해보는 게.
설명서를 볼까?
<laughs>
<laughs> 설치 순서가 있어. 이너 텐트를 펼치고 메인 폴을 펴서 <laughs> 메인 슬리프에 끼.
이나.
잠깐만, 뭐가 뭐야?
지금 모르는 단어 3개 나왔는데 괜찮아, 우리? 우리 설명서 한 4개는 있어야 될 것 같은데?
혹시 사진이 있나? <laughs> 사진이 있나, 잠시만.
일단 조립할 수 있는 걸 먼저 해볼까?
그럴까?
응,
엔드핀에 폴을...
엔드 핀이 이건가? 바깥쪽 엔드 핀이 혹시 여기 붙어있는 건가?
됐나요?
잠시만요.
뺐어?
와, 나 <laughs> 아니, 잠만 그대로 멈춰 봐봐.
<laughs> 멈춰봐. 오케이. 아, 그래도 나름 텐트 같이 생겼는데?
같이 생기긴 했다. <laughs>
<laughs>
망했어요. 정말요.
아, 망했다. 오늘 잠 못 잔다. 그냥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<laughs> 아니, 이거 뒤에서 와야 되지 않을까? 아니, 뒤에서 앞으로 오는 게 쉽지 않을까?
아, 그런가?
왼쪽으로 돌리자. 말자.
네, 이것마저도 제대로 하고 있는지 의문이 들어. 이렇게. 오케이.
됐다.
됐다. 이 정도면 바람 안 불...
근데 잘했어.
응.
완벽해.
끝난 건가? 카스 언니가 저보다 한 살이 더 많으셨어요. 이 언니도 나랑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카스 언니가 아닐까라고 추측을 했습니다.
카스 언니가 한국에서 오래 지낸 게 아니라 이제 교환학생으로 생각보다 온 지 얼마 안 되셨고 낯섦에 대해서 조금 고민이 있겠구나라는 생각으로 저는 카스 언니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.
저는 김수연 언니로 추측을 했는데요. 부모님이 약간 반대했었다는 걸 들어가지고.
사실 그냥 잘 몰라서 아무거나 보냈어요. 이유가 없어요. 죄송합니다. 그냥.
봄이들의 봄. 봄이들 텐트 치느라 고생했어요. 이제 저녁 식사 재료를 사러 갈 시간이에요. 산책로에 숨은 쪽지를 찾아 용돈을 얻으세요. 찾아야 할 쪽지는 모두 5쌍이고 작품의 제목과 작가의 이름처럼 관련이 있는 말이 각 쪽지마다 쓰여 있어요. 짝이 맞는 쪽지 한 쌍을 찾을 때마다 2만 원을 얻어요. 라고 적혀 있어요.
오,
이거 못 찾으면 저녁도 없는 건가?
찾을 수 있어요?
8만 원은 무조건 확보하기.
할 수 있어요.
무조건, 무조건.
응.
일단 쪽지 보이면은 무조건 그냥 짝 안 맞아도 다 가져오자.
일단 가져오자.
가져와서 맞춰보자.
저녁 먹으려면 열심히 찾아야 되니까. <laughs> 화이팅!
밥을 위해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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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 화이팅!
가봅시다.
가보자, 가보자. 가보자.
날씨 좋아졌다.
돈 받으면 뭐 먹고 싶어?
고기! <laughs> 삼겹살!
고기죠. <laughs>
아니, 언니 먹는 거에 너무 진심이야.
아, 나 먹는 거 너무 사랑해. 비빔면도 살까?
오.
비빔면 사고.
당연하지.
여기서부터 찾는 건가? 그건 아닌가?
네.
너무 의욕 과다인가? <laughs> 등산인데? <laughs> 우리 이 정도 운동했으니까.
많이 먹어야 돼요.
<laughs>
많이 찾아야지.
어디 있지?
이거
종이.
종이가 있을 만한 게
PY.
<laughs> 종이가.
많지가 않은데. 어? 맞아. 어디에 있어?
뭐야?
어.
어디 있었어?
아, 되게 파이썬 같은데?
의자. 응.
의자 이런 데 끼워져 있나? 여기 있다!
오.
오.
오, 김은숙! 김은숙?
아닌가?
김은숙 그렇게 많이 들어본 것 같지?
쓰레기인가? 안 보이네. 몇 개 찾았지, 지금?
지금 세 개나 찾았어.
나 한 개.
어.
뭐야? 우리 많이 찾았는데?
나 두 개.
뭐야? 왜 이렇게
오.
뭐야, 몇 개야?
많이 찾았어?
7개?
뭐야? 다 찾, 어?
뭐야?
다 찾았.
그 쓰레기 같아.
더 있어? <laughs>
쓰레기였네. <laughs>
어?
응? 여기 있다! <laughs>
아, 거기까지야?
아하.
와.
여기까지구나.
파이썬. 이제 알겠다. 어떻게 짝지어지는지.
One day more.
원데이 뭐 레미제라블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도깨비, 아까 김은숙.
도깨비, 김은숙, 아몬드 저자가 누굴까?
응. 아,
아몬드.
그러면 레미제라블이랑 시카고 넘버를
네, 맞아요.
오케이.
찾아야 되나 봐. 근데
어, 그러면 딱
잠깐만.
종이가 보여야 말이.
여섯,
잠시만. <laughs>
아니, 그럼 좀 당황스러운데?
<laughs> 그럼 지금 6쌍이잖아. 아니, 3쌍이잖아.
오, 안 되는데?
안 돼, 안 돼. 아, 안 돼. <laughs> 공개할까요?
아, 네, 좋아요.
응.
나는 one day more.
여기 시카고.
김은숙, 선원평, The PY, 아몬드.
나 파이썬 있고 도깨비.
오. 그럼 일단 파이썬이랑 PY.
파이썬이랑 PY. 도깨비.
김은숙.
김은숙.
그리고 one day more 안 맞을 것 같아.
원데이 몰은 아닌 것 같은데?
내가 보기에 우리가 못 찾은 게 시카고 넘버랑 레미제라블이라고 써진 퍼즐이 있었나 봐.
아, 세 개?
총 3쌍
세상.
세 쌍.
사왔습니다. 6만 원인가? <laughs> 고기가 몇 그램에
그치.
고기죠.
얼마지? <laughs> 우리가 몇 인분을 먹을 수 있지? 6만 원이면? 제일 싼 걸로 가자.
어, 기본적인,
그치.
삼겹살 비계 많아도 괜찮아. <laughs> 남은 돈을 라면?
비빔면.
비빔면으로 배를 채우고.
어, 그러면은 언니랑 둘이 고기?
고기 좋아해서.
고기 좋아요?
<laughs>
<laughs>
그럼 내가 카스 언니랑 쌈이랑 음료수랑 비빔면
응.
비빔면.
세 개 사고 모이자, 한번.
그래. 좋아, 좋아.
네.
어디 보자. 딸기를 어떻게 저렴하게 먹을 수 있을까?
하나에 얼마지?
6,990원.
어, 되게 싸다.
아, 몇 팩 해야 되지? 우리끼리 먹을 거면 한 팩이면 되려나? 좋아.
좋아.
딸기 get. 수입 돼지고기 이런 거 좀 싸는가? 어디 보자. 오! 3만 원이면 이거 두 개나 살 수 있는데?
그거 두 개면 되지 않을까?
그러니까.
응. 충분하겠지?
충분하겠지? <laughs>
혹시 놀러 가세요?
네, 저희 캠핑에서 구워 먹으려고.
네.
달라요?
아, 감사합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왜냐면 딴 거 괜찮은 정도야?
거기는 가져가세요?
저 이거 배용동 하나 주세요. 이거 가져가세요. 아, 이거 예, 예. 붙어 있는 거. 감사합니다. 그냥 먹고 싶은 거 있어. 양파리? 와. 네. 이제 그냥 돌아다닐까? 응. 네, 그럼 좋아하는 음식 있어요? 전? 전? 거기 가봤어요. 그 막걸리랑 파는 전집 있잖아요. 그 정문 쪽에. 어, 맞아. 난 아직 못 가봤어요.
다 봤지? 예산 안 해?
이 정도 예산으로.
오케이. 갑시다. <laughs> 수고했다.
수고했다.
장보기 끝.
끝.
<laughs> 이제 밥 먹어볼까?
응.
먹어야지.
고기 누가 구울까?
고기를 잘 굽는 사람 있어?
언니가 고기 좋아하니까.
고기? 내가 구울까?
언니가. <laughs>
나 맛있게 해볼게.
저도 네, 같이
실력을 살려서. 같이?
그럼
아, 그럼 둘이 같이 고기 굽고.
응.
응.
나 언니랑
좋아요.
응.
나랑 비빔면을 끓이자.
하고 햇반 돌려 오기.
그러면 돌리는 거 우리가 알게.
아, 오케이.
그러면
지금
갈까?
지금 갈까?
우리
가자 하자.
소리 좋다.
와우.
맛있겠다.
<laughs>
고민 중.
응.
응.
나도 럭키 걸, 너도 럭키 걸, 우리 모두 럭키 걸.